예. 자, 설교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예. 목사님, 저 원래 노예 아닌데요? <laughs> 저 원래 지금 자유민인데요. 무슨 노예일까요? 오늘 목사님이 말하고 있는 노예는 바로 죄의 노예입니다. 죄의 노예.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목사님이 이제 다음 주 되면은 고난주간이고, 고난주간 다음에 무슨 주간이게? 부활. 오, 누구야? 똑똑한데? 선생님이세요? 예. 예. 고난주간 다음에 부활주간이에요. 그래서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뭐예요? 무슨 금식해요, 여러분들? 미디어 금식, 뭐 핸드폰 금식, 뭐 SNS 금식 하죠. 그런데 왜? 왜 하냐 이거야. 그치? 아니, 목사님 시켜서 하긴 하는데 도대체 왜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시켜놓고 내가 애들한테 이 SNS 금식, 뭐 미디어 금식 이거 왜 하는지 내가 설명은 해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께서 2주 동안 이에 관련된 설교를 좀 하라고 마음의 감동 가운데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연합수련회 우리 참석한 친구도 한번 손 한번 들어봅시다. 난 연합수련회 왔어요. 연합수련. 오케이, 내려주고. 자, 우리 연합수련회에서 은혜 많이 받은 친구들 한번 고개만 끄덕끄덕 한번 해주세요. 예, 끄덕끄덕. 예, 좋습니다. 예, 오뚜기 갖고 좋네요. <laughs> 연합수련 때 왜 우리가 은혜 받았을까요, 여러분? 일단은 거기는 휴대폰도 없어요. SNS도 없어요. 우리가 뭐에 집중했을까요? 그때는 하나님만 집중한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가 다른 거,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친구에 대한 막 관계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예배, 하나님만 집중할 때요, 놀라운 은혜가 우리한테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은혜 받고 싶다, 내가 정말 행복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그걸 원하는 친구들은요, 다른 거 집중하면 안 돼요. 밑에 지금 아직도 휴대폰 보고 있는 친구들 있는데 휴대폰 보지 마시고 앞에 보시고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아, 나는 왜 교회 다니면서 행복하지 못하지? 난 왜 행복하지 못하지? 라는 질문에서, 아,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래서 행복해지는구나 라고 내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한번 눈 한번 감아봅시다. 다 눈 한번 이렇게 양심적으로 다 눈 감으세요. 실눈 금지. 이루마 눈 감으란께 다 보여. 눈 감으세요. 자, 이 손을 번쩍 들지 말고 손가락 하나만 살짝 드세요. 알았죠? 나는 지금 행복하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오케이, 내려주세요. 나는 솔직히 행복한지 안 한지도 잘 모르겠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오케이, 내려주세요. 자, 눈 떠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왜 교회 다니면은요, 성령님 안에 있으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요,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되냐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성령이 주시는 9가지 열매가 내 마음 가운데 주렁주렁 맺어야 되는데 내 안에 사랑이 없어. 내 안에 희락. 희락이 뭔지 알아요? 기쁨이에요, 기쁨. 내 안에 기쁨이 없어. 내 안에 평강이 없어. 평안이 없어. 맨날 걱정, 근심밖에 없어. 맨날 슬픔밖에 없어. 이러면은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행복할 거예요? 행복하지 않을까요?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왜 나는 그렇게 행복하지 못할까? 왜 내가 걱정, 근심 가운데 있을까? 그 이유가 뭐냐면 다음 한번 넘겨주시죠. 바로 견고한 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예, 견고한 진. 이 견고한 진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게 아니고요, 누가 만드냐면 사탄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 그 영화나 이런 것들 보면 옛날에 보면 요새를 구축하죠. 진지를 구축하죠. 왜 그걸 구축을 해놔요? 적들이 오면 어떻게 돼? 방어를 하기 위해서. 오지마! 오지마! 하면서 방어를 하기 위해서 그 요새를 구축해요. 그렇죠? 그런데 내 마음 가운데 사탄이 구축을 해놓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어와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하면서 사탄이 계속 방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메시지가 내 안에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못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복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기쁨의 메시지가 들어오려고 그래도 마귀가 계속해서 그 견고한 진에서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견고한 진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무너뜨려. 오늘 이 시간 견고한 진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견고한 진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행복하지 못했던 것들 한번 우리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니까는 한번 마귀의 전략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내 마음 가운데 저런 게 있었어? 내 마음 가운데 저런 견고한 진들이 있었어? 저런 요새로 내 마음을 행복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었어? 깨닫고 이것들을 오늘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석 깔아놨어요. 그래서 목사님, 제가 보니까요, 제 마음 가운데 견고한 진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내 스스로 내가 해결을 잘 못할 것 같아요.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목사님 안수기도 해줄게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다음 넘겨주십시오.
오늘 빨리빨리 할 거예요. 자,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보니까요, 사탄이 뭐 하는지 한번 봅시다. 사탄이 뭐 하는 놈인지. 자, 10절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사탄이 오는 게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견고한 진을 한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기쁨을 도둑질하고, 여러분 평안을 도둑질하고, 여러분을 최종적으로 멸망시키려고 이런 견고한 진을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빨리 무너뜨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화장실에 곰팡이가 껴도 내가 빨리 이거를 청소해서 없애는 것처럼, 화장실에 조금만 더러운 거 있어도 내가 치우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왜 내 마음 가운데 더러운 거 있는데 안 치우고 있냐 이거야. 암세포가 있으면 떼어내야지. 내 마음 가운데 신앙의 암세포가 있으면 떼어내야지. 왜 가만히 놔두냐 이거예요. 오늘 밤 그거를 오늘 밤이래. 오늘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다음 넘겨주세요. 자, 하이라이트 친 부분 봅시다. 17절에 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뭘 거슬러요? 성령을 거슬러요. 육체의 이런 소욕, 육체의 이런 생각들, 이런 것들은 성령을 거슬려요. 19절 한번 띄워봐 주세요. 19, 20, 21. 예. 자, 위에 하이라이트 친 글자를 한번 봅시다. 자, 읽어봅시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마지막 줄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사람들은 뭘 받지 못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요, 평안이 임해요. 감사가 넘치고 막 기쁨이 넘치고 너무 행복한데, 이런 것들이 견고한 진이 막고 있으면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기쁨들이. 아, 그래서 내가 행복하지 못했구나. 그래서 우리 가정이 행복하지 못했구나. 내가 학교에 있어도, 내가 집에 있어도, 내가 학원에 있어도 그래서 내가 기쁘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넘겨주세요. 자, 견고한 진들의 종류들이 있어요. 자, 쭉 있는데 이거 하나씩 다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예. 자, 소울타이예요. 소울타이. 아, 우리가 이단들에 의해서 잘못된 이제 생각이 우리가 견고한 진으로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우리 지우랑 밥 먹으면서 막 얘기했는데 학교에 이단 다니는 친구들이 너무 많대요. 그래서 하나님도 이름이 있대 이러면서 <laughs> 이름이 상자 홍자 해가지고 <laughs> 돌아가신 그분 이름이다. 뭐 이러면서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소울타이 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제대로 예수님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다른 소울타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거 잘 들어요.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한테 목매지 마세요. 목사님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목사님은 목사님 역할 어떠냐면은 여러분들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사람이고 교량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지, 목사님한테 목매는 순간 목사님도 이단자 되는 거예요. 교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는 목사님한테도 역시 그러지 말고 오직 우리 믿는 자들은 누구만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네, 자, 넘어주세요. 자, 분노의 마음. 예, 분노의 마음. 아, 목사님도 이거 보면서 중학교 때 목사님이 중학교 때 어떤 모습이었을 것 같아? 겁나 착했을 것 같아? 아니면 성깔이 좀 더러웠을 것 같아? 어? <laughs> 웃는 거 보니까 더러웠을 것 같아? 예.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진짜. 해갖고 어떤 친구랑 막 해갖고 기분 나쁜 일 있으면요, 밤에 딱 자려고 누웠는데 눈이 번쩍 떠지는 거야. 막 그 새끼 막 이러면서 막 그 끓어오르는 막 분노. 근데 밤새 그 분을 품어봤자 내 손해더라고요. 나중에 내가 뒤돌아보고 생각해보니까 아, 나도 내 잘못이 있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내가 가서 손 내밀면서 사과할 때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임해요. 그런데 하루 종일 여러분들도 친구랑 다퉈가지고 분 품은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때 여러분 행복했습니까? 행복하지 못했죠. 예. 자, 그 다음에 3번이 뭐예요? 열등감이에요, 열등감. 여러분 SNS 보면서 SNS 다 보고 나서 딱 끄고 껐어. 그럼 막 속이 후련해? 아, 너무 개운해. 이제 잠 잘 잘 것 같아. 이러면서 자요? SNS 보면 누구 막 스포츠카 타고, 누가 막 해외여행 가고, 누가 엄청 비싼 음식 막 먹고, 막 그런 거 막 열심히 봤어, 여러분. 딱 껐어. 상상해봐. 침대에서 누워있는 나. 행복해? 안 행복하지. 왜 그럴까요, 여러분? 나도 모르는 열등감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해요. 나는 왜 이렇게 못 살까? 아니면은 공부를 해도 운동을 해도요, 나보다 잘난 사람 보면요, 나도 모르게 메뚜기 같은 내 모습을 보게 돼요. 목사님 신학생 때 말이에요, 공부 진짜 잘한 애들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메뚜기가 돼. 자꾸만 작아져. 이런 열등감 속 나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4번은 뭐냐면 원망이에요. 원망. 자, 이 원망, 여러분들 세대의 표현으로 단어를 찾아봤더니 이런 단어더군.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남타충.
야, 큰 소리로 좀 따라해봐. 남탓충. 원망하는 사람. 남 탓을 계속하는 거야. 남 탓을. 맨날 남 탓해. 아들 있는 선생님들 손 들어보세요. 아들 있는 아들 혹시 맨날 이런 얘기야. 아, 엄마 때문에 막 이런 얘기 자주 합니까? 아, 전혀 안 해요. 아들 자대로 키우셨네. 저 선생님 어떠세요, 권사님? 해요? 아, 엄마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막. 저도 그랬어요. 저도 맨날 엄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막 왜 이렇게 남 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웃는 친구들 보니까 <laughs> 집에서 남 탓 좀 하고 있나 본데, 세상 탓하고 학교 탓하고 환경 탓하고 부모 탓하고 친구 탓하고. 근데 이런 분들 대부분이 어떠냐면은 마음이 좀 허해요. 허해. 좀 자존감이나 자존심이나 자부심이나 이런 게 가득 차 있으면은 남 탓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기한테 좀 돌아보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원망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자, 다음 5번. 5번이 뭐냐면은 5번이 뭐예요? 염려와 슬픔. 맨날 걱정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가오지도 않은. 목사님이 좀 상상력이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너무 걱정 근심을 먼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목사님이 20살 때, 20대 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위장장애가 일어났어요. 위장장애가. 막 위가 꽉 해가지고 딱딱 해가지고 풀리지가 않아. 소화도 안 돼. 잠도 잘 못 자. 왜? 염려, 슬픔 속에서 내가 살았으니까. 내가 학업에 대한, 진로에 대한, 아, 나 이제 뭐 먹고 살지? 나는 어떤 일을 하지? 아니면은 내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내가 염려와 슬픔 속에서 사는지, 아니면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 염려와 걱정을 좀 나는 많이 한다라는 친구 있을 거야 아마. 이런 친구들은 목사님 한번 따라해 봅시다. 자, 주먹 불끈 쥐고, 자, 오른손 올려봅시다. 큰 소리로. 예, 큰 소리로 한번 하는 거야. 알았죠? 까짓거 하나님이 해주시는데 그까이 거! 예, 이렇게 외치는 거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예? 목사님도 사역하면 부담될 때가 많아요. 부담되는데 어제도 막 우리 임원 선생님들이 뭔 얘기하는데 내가 막 부담돼가지고 아따 부담돼 죽겠네 막 이러니까는 우리 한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아따 왜 목사님이 부담돼요? 하나님이 부담되셔야지. 내가 그거 듣고 아멘 이랬어요. 아멘. 맞아요. 하나님한테 맡기면 되는데, 내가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데, 이런 믿음을 가진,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염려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자, 이제 자 보시면은 자, 6번 있잖아. 이제 니네들 대학교 가면은 뭐 이제 연애할 수도 있고 그러잖아. 잘 들어. 자매들 특히나 잘 들어. 남자들 있지, 남자. 남자 친구로 한번 사귀어볼까 했는데 남자친구 성격이 이런다, 게으르다, 싸나우다, 고집있다, 부정적인 정서 가지고 있다. 그러면 걸러야 돼. 맞죠? 선생님들? 맞죠? 응. 남자가 1시야. 오후 1시에 약속을 잡았는데 그때까지 처 자고 있어. 그 문제 있어요? <laughs> 안 있어요? 문제 있는 거야. 약속 시간마다 맨날 늦어. 자, 싸나움. 조금 시비가 났는데 육두문자부터 나와. 막 이래갖고 막 세상에 신학생 내 친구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분조장? 여러분 표현으로? 분노조절장애? 분노조절 해갖고 장애가 돼갖고 막 눈깔 휙. 세상에. 고집. 부정적인 정서. 무슨 말만 하면 부정적이야. 난 안 돼. 난 망했어. 야, 우리 끝났어. 세상 끝났어. 맨날 이러는 친구 있죠. 생각해봐야 돼. 왜 웃어? 그런 여자 만나본 적 있어? <laughs> 네. 연애할 때 기억하세요. 자, 7번 중독. 나는 술, 담배, 게임, 포르노에서 중독에서 벗어나 있나. 자, 8번 인본주의, 포스트모더니즘. 자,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지배하고 있는 철학이 뭐냐면 포스트모더니즘. 이게 뭐냐면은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아. 불교도 천국 갈 수 있고 힌두교도 천국 갈 수 있고 기독교도 천국 갈 수 있어. 다원주의. 진리가 해체되는 시대예요. 우리의 오직 진리는 뭐예요? 이거예요. 성경. 이 말씀이 진리라고 이 말씀을 따르려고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모인 거예요. 그런데 포스트 모더니즘 이 시대는요, 이것만 진리냐? 내 말도 진리다. 제 말도 진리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어. 그렇죠? 어? 뭐 진화론을 이제 공부하면서 아니면은 세상 다른 뭐 이제 여러 사상들을 이제 PC주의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혼란 가운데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방패를 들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믿음을 잘 지켜야 되는 거죠. 자, 자기중심주의. 자, 여러분 앞에 한번 봅시다. 여러분, 친구한테 얻어먹었는데 나도 언제 한번 이 친구 사준다. 이런 친구는 괜찮은 친구예요. 근데 얻어먹기만 처먹고 있다. 이러면은 이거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친구랑 하는데 겁나 계산적이야. 아, 희서가 이번에 나한테 1,000원을 줬으니까 나는 해갖고 한 200원만 줄까? 이렇게 막 머리를 막 짱구 굴리는 친구들 있어요, 없어요? 여우 같은 친구들 있어요, 없어요? 나는 어떤 친구예요? 나는 내 친구가 1,000원을 베풀면은 아, 이 자식 안 되겠어, 돈줄 내줘야겠어 해갖고 5,000원짜리 막 더 사주고, 어? 그런 친구예요? 아니면은 <laughs> 쪼잔하게 내 중심적으로만 사는 사람이에요. 자, 마지막 9번, 마음의 상처. 부모님에 대한 상처도 있겠고요. 뭐 아니면은 뭐 학원 선생님에 대한 상처도 있겠고요. 친구에 대한 상처도 있겠고요. 이성 친구에 대한 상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의 그 알 수 없는, 목사님 알 수 없는 그 상처들. 여러분 이때까지 한번 우리가 살펴봤어요. 우리 뒤에 뒤에 넘겨가지고 쭉 나와 있는 거 있죠. 1번부터 9번까지 나와 있는 거. 그거 한번 쫙 띄워주세요. 설교 다 끝났어요. 오늘 일찍 끝났어요. 자, 찬양팀 올라와 보세요. 네. 자, 여러분들 목사님 설교 잘 들었죠? 내 마음 가운데 1번부터 9번까지 내 마음의 견고한 진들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내가 1번부터 9번까지 이 중에서 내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면 자꾸 막혀요. 이 견고한 진 때문에 내가 자꾸 나아갈 수가 없어요. 오늘 이 견고한 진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